와, 이야, <laughs> 대단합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, 그렇게 저를 기다리셨어요? 저도 아래서 엄청 기다렸습니다. 네, 오늘 이곳에 함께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들께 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정말 반갑습니다. 가수 장민호입니다. 아유, 얼굴을 좀 뵈야 되겠네요. 네. 안녕하세요. 새해, 새해 복들 많이 받고 계신 거죠? 다시 복들 많이 받고 계신 거죠? 네, 제가 오늘 왔으니까, 제가 오늘 왔으니까 여러분들 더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. 네네네. 아니, 올라오시면 안 돼요. 위험해요, 위험해서. 네. 자, 오늘, 어, 이곳에서 날씨가 다소 쌀쌀하죠, 여러분들? 하지만 며칠 전에 비하면 봄입니다. 오늘 아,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함께 보내주셨으면 좋겠고요. 뒤로도요, 여러분들. 뒤로도 아주 훌륭한 이제 이 부를 시작할 텐데요. 아주 멋지고 훌륭한 가수분들 많이 나오시니까 저 끝났다고 움직이시면 돼요, 안 돼요? 대답이 작잖아요. 돼요, 안 돼요? 맞습니다. 끝까지 공연 즐겨주시고요. 여러분들 조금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자, 한 곡 더 갈까요? 자, 댄서분들 무대에 올라오시면 이제 음악 틀어드리겠습니다.